형님, 여기 온천 같아, 온천. 온천 보이십니까? 온천, 온천. 아, <laughs> 너무 시원하다. 아, 와, 시원하다. 와. 지금 뭐 해주시는 거예요, 은미님? 뭐 해주시는 거예요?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안 나와요. 그냥 말씀해 주시면 돼.
아, 지금 해충 퇴치를 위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직접 만들었습니다.
와, 야. 우리 여기 윤형님도. 윤형님 많이 뿌려주세요. 해충 되게 잘 달라붙어요.
이런 희생자가 필요한데. <laughs>
<laughs>
내 자체가 해충이야.
여기는 현재 모치 마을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의 코스는 총 12개의 폭포를 만나고 그 다음에 신동봉을 지나서 성봉을 찍고 그리고 다시 우리가 현재 있는 12폭포를 다시 반대로 보고 나서 현 위치로 돌아오는 게 오늘의 코스입니다.
열매들 이쁘잖아, 인삼. 열매 이쁘지 않아? 이게 느낌이 사랑의 열매 같아.
이게 인삼이죠, 형님?
인삼이.
오, 저 빨간 게 뭐예요, 형님?
열매인데 이쁘지 않아요?
아, 인삼 열매예요?
예, 예.
빨강이네, 진짜. 아,
이게 쑥이에요?
예, 쑥.
이건 지금 무슨 튀김이에요?
인삼.
아, 여 안에 인삼 들었어요?
여기, 여기. 예.
와, 이게 인삼이에요?
예.
요건 쑥튀김?
예.
와.
앉으세요.
네? 밀키스 2탄.
아, 이거는 저기.
밀키스 아니다, 색깔이.
그건 뭐죠? 미숫가루.
미숫가루.
네.
미숫가루.
예, 미숫가루, 미숫가루.
미숫가루. 누나 이게 뭐라고 그랬죠, 아까?
미숫가루.
예, 미숫가루 한 잔씩 먹고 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지? 안에 뭐 들었어?
인삼.
인삼? 어디? 아. 우리 막둥이 오랜만에 나왔네요. 왜 이렇게 안 나오셨어요? 바쁘셨어요?
네.
요즘 공부하느라 바쁘죠?
네.
네. 오, 시원해. 오, 야, 여기 한번 빠져봐야 되겠다. 오, 오, 엄청 시원해, 엄청 시원해. 와, 이거 입수 가능, 입수 가능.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오, 갑시다. 이렇게 빠지면서 가는 거 맞아? 그래. 진수 신발 헐렁해, 안 헐렁해? 괜찮아? 어? 조금 또 쪼여. 너 헐렁해 보인다, 신발이.
자, 또 우리 오늘 또 어려운 게스트 모셨습니다. 항상 바쁘신데 또, 예, 오늘 또 시간 내줘서 온 또 우리 은미님 또, 예, 아, 반갑습니다. 얼마만이죠? 1년도 넘게 못 갔죠? 예, 뵌 지가 한참 오래됐죠, 저희가. 그죠?
벌써 그렇게 됐나요?
그렇죠. 한 1년 반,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잘 지내셨죠?
아, 뭐 저는 한결같이 지냈습니다.
예, 아, 예, 자주 우리 만나요. 예?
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 쏘. 와, 여기가요, 제1폭포래요. 제1폭포. 와, 근데, 와, 형님, 여기 다이빙 해도 되겠다, 이따가. 야, 내려오면서 골고루 하나씩 우리 입사죠.
야, 야,
12폭포의 퐁당, 11의 퐁당, 10의 퐁당, 9, 8, 7, 6, 5, 4, 3, 2, 1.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어우, 나는 그냥 빠지면서 가야 되겠다, 일로. 오,
방금 폭포입니다.
와, 엄청 시원해. 오. 야, 형님 이거 재밌네, 그죠? 가다가 적시다, 그죠, 형님? 괜찮죠? 지금 경수님이 아쉬워하고 있어, 지금. 내려올 때 담글라고 지금 아끼고 있어요, 그죠? 아, 네, 내려올 때, 예. 형님, 오늘 공부 많이 해오셨죠?
야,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늘 리딩?
3단 폭포. 리딩이요?
네.
리딩대가 따로 있나요? 그냥 가는 거죠, 뭐.
아, 그래요?
예, 쭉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산도 그렇게 어려운 산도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예.
와, 여기 보이시죠?
와, 멋지네.
야, 진짜 끝내주네. 야, 여긴 뭐.
이게 암반이 멋지잖아요, 암반이.
그러니까요, 예.
한자 이렇게.
이따가 자기가 좋아하는 그 폭포에서, 알탕 한번 하기 어때요? 알탕. 자기가 좋아하는 폭포에서 알탕. 아, 여기 12폭포 중에 제일 하이라이트가 나왔어요. 그죠, 형님? 와, 세상에. 왜 이렇게 길어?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와, 저거 보세요. 야, 우렁차다, 우렁차. 와, 대박. 와. 일단 형님, 등산로 진행은 좌측 방향이니까 일단 산행을 하고 와서 하면 들리죠, 여기. 꼭 들려야 돼요, 형님. 그죠? 야, 여기 형님 진짜 대박이다.
여기서 사진 한 장만 찍고 갈게요.
사진만, 예, 그래서 형님, 예, 사진 한번 찍죠, 그러면.
저기 단체산 진짜 이렇게. 아니, 일단 잠깐만요.
와, 엄청납니다.
오, 미끄러워. 조심해. 오, 미끄러워. 이렇게 때문에 미끄러워. 오. 와, 형님 이게 몇 번째 폭포예요? 와, 진짜 끝내준다. 와, 형님도 물 진짜 좋아하신다, 그죠? 야, 저 폭포 보십시오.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오. 아, 오늘 오랜만에 우리 큰아들하고요, 작은 아들도 동참했습니다. 반가워요, 막내야. 또 우리 정숙 누나, 우리 평산 멤버 반갑습니다. 와, 여기도 세다, 물이. 오, 와.
예, 오늘 여기까지 저희들 올라갈 건데요. 2.9km 남았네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폭포가 연달아서 어우, 정말 멋지네요. 뭐 높이, 넓이 이런 걸 떠나서 바닥이 암반이라서 너무 좋고요. 너무 깨끗해, 물이. 와, 최고입니다.
그냥 빠지시죠? 괜찮아요. 그냥 빠지셔야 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가셔야 돼. 이게 트레킹이죠. 그렇죠. 네.
아, 이 코스 너무 좋아요. 좋은 소리, 자연의 소리, 물소리, 그리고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이 시간. 감사합니다. 안녕.
지금 10여 폭포를 지나서요, 성봉까지 가는데 성봉 한 1.2, 3km 남은 것 같아요. 산이 되게 폭신폭신해요. 야, 계곡 이게 쭉 이어져서 야, 나름 좋네요. 오늘은 흐리긴 한데 어떻게 날파리가 없네요.
그러게 형님. 벌레 하나 없네.
네, 날파리가 없어서 제가 일부러 책가님 들고 왔거든요.
대박.
아, 근데 오늘은 이게 무용지물입니다. 너무 길이 너무 폭신폭신해서 좋고요. 뭐 여기도 나름 힐링 코스라면 힐링 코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속도 시간 약 2.4km.
저희가 가야 할 성봉까지 300m 남았습니다. 가도록 하죠.
뭐 먹어?
짜요짤.
오, 이거 누가 준비해 주셨대? 아.
사과랑 깎아요. 거기 있어, 칼. 빨리 깎아봐.
이게 얼면 더 맛있겠다, 윤미님. 짜요, 짜요.
어떤가요? 저 얼려왔어요.
와.
맛있는데 되게. 많이 잡아가지고 거기 진짜로.
저희 성봉에서 지금 간단히 점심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성봉에 도착했고요. 여기 정상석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좀 식사를 먼저 했습니다. 저희 이제 그 아까 12계곡 잠깐 보여드렸죠? 이제 내려가면서 12계곡부터 1계곡까지 낱낱이 보여드릴게요. 자, 가봅시다. 가시죠, 형님.
네, 성봉에서요, 우리 식사하고 지금 내려오는 상황인데요. 아까 이게 올라왔던 곳이거든요. 여기 삼거리인데 우리가 이쪽으로 갈 거예요. 사실은 시간이 없어서 원래는 계획했던 게 성치산인데 여기는 패스하고요. 여기 가서 좀 물놀이 좀 하려고 오늘 여기서 입수하렵니다.
오늘 어떠세요, 산?
행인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행인 1이에요, 행인 1.
오늘 대본 많이 준비해 오셨죠?
아, 제가 준비한 대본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예. 빨리 가죠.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미끄러. 아이고. 아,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아, 뭐좀 해. 시원해. 야, 물상 해볼까? 저희가 그 성치산 성봉에서 계속 내려오는 중이에요. 이 계곡을 따라서. 아직 12 그 계곡은 안 나왔고요. 이쪽에 좀 잠깐 멋진 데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지금 담아보고 있습니다. 와.
금룡폭포는 긴 다단을 펼쳐 놓은 듯 황갈색 용이 땅으로 흘러내린 듯하고 그 폭포 끝자락에 금룡이라는 아름다운 글자가 있어 금룡폭포라 한다.
차가워. 와우. 여기가 제 10폭포인 거북폭포입니다. 야, 여기도 지금 폭포가 괜찮고요. 오, 저 밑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 야,
여기가 거북폭포인데요. 십폭포예요. 그래서 한번 제가 입수 한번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와. <laughs> 와, 대박. 와. 모자 벗겨졌는데요? 괜찮아요? 모자, 모자. 머리 <laughs> 괜찮으시냐고.
머리 빨리.
빨리 모자 먼저 쓰셔야지. 어때요?
아주 시원해요.
와, 진짜 시원하네, 여기.
저를 놀만해요. 정말 차갑지도 않고.
와, 깊네. 오.
야, 이 거북폭포, 어우, 이게 소가 좀 목욕하기, 수영하기 딱 좋네요. 아주 놀기 좋네요.
<laughs> 이게 좀 시원한데, 아. 야, 물을 엄청 좋아하셔. 야, 안 깊어요?
다시.
아, 시원해, 시원해. 맞죠, 형님? 와. 폭포 한번 가볼까요? 폭포 한번 가볼까요? 야, 엄청난데요? 자, 호랑이. 와. 형님, 여기 온천 같죠, 온천. 온천 보이십니까? 온천, 온천. 아, <laughs> 너무 시원하다. 아. 와, 시원하다. 와. 와. <laughs> 와. <laughs> 엄청 시원하시죠?
어우, 시원하다. 너무 좋다.
와, 대박.
어우.
와. 아주 물 만나셨군요.
대박!
조심하세요. 미끄러지면 다치면 찐납니다.
그럼요, 최고, 최고, 짱. 형님, 여기가 무슨 계곡이죠?
운, 옥, 폭, 포. 제 폭포입니다.
진짜 시원한가 보다. 아, 나 어떻게 내려가?
큰일 났네. 엄청 미끄러운다, 형님.
오.
자유.
와, 더위야 물러가라. 너무 시원하다. 야, 너무 시원하다. 대박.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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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추워, 추워. 추워요, 아직 추워요. 어우, 추워, 추워, 추워. 형님, 제가 수영 영법 하나 가르쳐 줄게요. 자, 보시죠. 자, 뭔지 알아맞혀 보세요.
네.
뭐죠? 뭐죠? 뭐예요?
몰라요.
아이고.
맞춰보세요.
땅 짚고 헤엄치기.
<laughs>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땅 짚고 헤엄치기. 보시죠? 아, 진짜 시원하다.
명설폭포인데요. 바위에 명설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폭포에서 수영하고 지금 바위에서 좀 말리고 있습니다. 바위가 따뜻하거든요.
여기 봐봐. 와. 우.
저희가 8폭포까지 놀고 있었는데 저희가 옷이 젖어갖고 추우면 감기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차로 돌아가서 옷을 지금 갈아입으려고 해요.
네, 우리 저기 7폭포부터 1폭포까지는요, 나중에 또 오면 소개해드리고요. 우리 아이들 지금 옷이 젖었어요. 그래서 말릴 때도 없고 얼른 밑으로 내려가서 옷 좀 갈아입혀야 될 것 같아요. 사진 찍어준다고 나만 못 찍었네.
감사합니다.
야!
많이 뻔뻔한 거 아니야?
자, 저희 오늘 산행을 마쳤고요. 또 오랜만에 뵌 또 우리 또 윤미님이 오늘 또 산행 소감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다고 해서. 예.
네, 저는 사실 행인 1인데요. <laughs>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서 사실 좀 부끄럽긴 하지만 이 산은 열두 폭포를 지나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성봉까지 계속 물소리를 들으면서 산행을 즐겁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코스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폭포에 가깝게 접근할 수 있어서 그것도 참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멋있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좋은 계곡과 또 산행지로 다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또 봐요.
또 봐요.
행인 1위입니다. 행인 1위에요. <laughs>